십자말 종합 퀴즈. 입은 있어도 말은 없다는 뜻으로 변명할 말이 없거나 변명을 못함을 이르는 말입니다. 쓰고 난 기름을 의미합니다. 고운 먼지와 그을음이 공중에 떠다니어 생기는 대기의 혼탁 현상을 이릅니다. 주로 공장에서 배출된 매연과 자동차 따위의 배기가스에 의하여 일어납니다. 지나는 결에 잠깐 나타나는 모양을 이릅니다. 그 사람은 놀라는 표정을 땡땡 보였지만 곧 다시 엄숙해졌다. 처럼 사용합니다. 조선 말기에서 대한제국까지의 시기를 의미합니다. 땡땡땡의 시기는 무척 혼란한 시기였다. 처럼 사용합니다. 야채나 당면을 김에 싸서 튀김옷을 입혀 기름에 튀긴 음식을 뜻합니다. 이미 정하여진 사실로서 그렇게 된 바에 라는 뜻입니다. 땡땡 이렇게 됐으니 좋다. 그렇게 하거라. 처럼 사용합니다.
김에 찹쌀 풀을 바르고 말린 뒤에 기름에 튀긴 음식을 의미합니다. 파충류 이상의 척추동물의 표피 부분에서 딱딱하게 굳은 피부를 이릅니다. 재질의 차이에서 받는 느낌을 의미합니다. 도미과의 바닷물고기입니다. 몸의 길이는 40cm 정도이고 타원형이며 은빛을 띤 청색 바탕에 갈색의 가로무늬가 있습니다. 주둥이가 뾰족하고 등 쪽이 솟아있으며 특히 여름철에 맛이 좋습니다. 구약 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팔레스타인, 사해, 근방의 한 도시입니다. 성적 퇴폐로 인하여 하나님의 노여움을 사서 고모라, 스보임, 아드마, 벨라 따위와 함께 불과 유황의 비가 내려서 멸망하였다고 합니다. 가정법원 소년부나 지방법원 소년부에서 보호 처분을 받은 소년을 수용하여 교정교육을 하는 시설을 말합니다. 법무부 장관이 관장합니다.
처음부터 또는 근본부터라는 의미입니다. 땡땡 이러면 안 되는데 특별히 봐드리겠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희년법에 근거하여 유대 사람이 7년마다 1년씩 쉬는 해를 이릅니다. 이 해에는 종에게 자유를 주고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5단에 바치는 천을 의미합니다. 집단의 구성원 가운데 가장 오래된 사람을 이르는 말입니다. 저 사람이 이곳에 땡땡땡땡이야. 잘 보여야 해. 처럼 사용합니다. 크기와 방향으로 정하여지는 양을 말합니다. 힘, 속도, 가속도 따위를 이것으로 나타내며 화살표로 표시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